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이백구십이 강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아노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아는데 여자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자인데 어떠한 여자냐면 요한복음 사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러 왔을 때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고 하죠. 그 여자한테. 그런데 그때 당시 유대인하고 사마리아인하고는 상종치 아니하는 이방 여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방 여자인데 그 여자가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안다는 것이죠. 그 사마리아 여인이. 그 이 사마리아 여인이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알고 있었는데 우물가에서 그 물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죠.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에 관해서 어떠한 물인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는 것을 볼 때 여기에서 물은 여호와의 말씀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이제 샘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여인하고 예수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남편을 불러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니까는 이 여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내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데 그 남편도 남편이 아니라는 말이 옳다라고 예수님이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남편 다섯 하니까 우리는 이 여자가 창녀라고 이제 그동안 말씀을 많이 알고 있었죠. 그런데 창녀가 아니고 남편에 관해서 이제 보면은 이 여자는 그리스도가 오실 줄을 알고 있는 그러한 여인이었고요. 여호와의 말씀, 물에 관해서 이제 관심도 있었고요. 또 어떠한 남편을 찾고 있었냐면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래서 예배에 관심 있는 남편을 찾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창녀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알고 있는 여인이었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에 관심도 있었고요. 또 선지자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배에 관심이 있었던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창녀가 아니고 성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스도께서 인도하는 그 남편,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중매가 되었던 그러한 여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래서 이 여자는 찾고 찾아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이 사마리아 여인이지 절대로 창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여자가 찾고 찾았는데 예수님께서 직통으로 말씀을 하셨죠. 네게 말하는 내가 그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라 하니까 예수님께서 직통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직통으로 이 여자한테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여인은 이방 여인이었고 유대인들이 상종을 안 했지만 예수님을 찾고 또 선지자를 찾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이 순수한 그러한 마음을 알아보시고 직통으로 네가 찾는 그가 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남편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을 보시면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그럼 만군의 여호와가 남편이 되는 것이죠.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그래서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이 이제 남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이니라. 근데 이제 예, 하나님께서 이제 남편이 되셨는데 어떠한 남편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말씀의 남편, 말씀의 남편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 예수님하고 그 하나님은 본체라겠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그럼, 그렇다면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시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성경이 예수님에 관한 증거라고 했기 때문에 말씀을 찾는 그러한 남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구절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날에 가서는 이제 하나님을 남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예배의 남편, 말씀의 남편, 선지자의 남편이 되는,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자에게 장가를 오시겠습니까? 선지자를 알아보는 그러한 여인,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알고 있는 그러한 여인, 사마리아 여인처럼, 그리고 이제 사마리아 여인처럼 선지자를 알아보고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배에 관심 있는 자, 사마리아 여인처럼 하나님이 남편이 되는 말씀의 남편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장가를 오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아는 그 사마리아 여인에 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라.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 시대의 모든 것을 구하는 우리에게 그러한 거는 누구냐면 모든 것을 알려주시는 그러한 성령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죠. 모든 것을 알려주시는 그러한 성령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리의 성령을 예수님이 이 시대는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여호와의 말씀이죠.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배고픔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그런 갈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여호와의 말씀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많이 있었죠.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사대 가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 하니까 예수, 그 예수님한테 이 여자가 나는 남편이 없다고 말을 했죠. 근데 실상적으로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남편은 예배 드릴 때 이제 맞지 아니하는 그런 남편이죠. 말씀이 맞지 않은 그런 남편. 예를 들어서 이 여자가 지금으로 말한다면 신천지 교회도 가보니까 말씀이 맞지 않고 순복음교회도 가보니까 말씀이 맞지 않고 또 장로교회도 가보니까 말씀이 맞지 않고 성결교회도 가보니까 말씀이 맞지 않고 여호와 증인도 가보니까 말씀이 맞지 않은 그런 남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제 선지자라는 것을 알아보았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러면서 이 여자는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것을 알아보았고요. 예배에 관심이 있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그거는 예배, 예배할 곳을 이제 찾고 찾았던 그러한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여자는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알고 있는 그러한 성녀였고요. 또 말씀에 관심 있는 성녀였고 선지자를 알아보는 그러한 성녀였습니다. 절대적으로 창녀가 아니라는 것이죠. 창녀라면 어찌 예배에 관한 관심이 있겠습니까? 말씀에도 관심이 없고 선지자에도 관심이 없죠. 그리고 예배할 곳을 찾, 찾고 찾다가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중매가 된 그러한 여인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 한 남편인 그리스도, 일곱 번째 남편인 그리스도께 이 여인은 중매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직통으로 만났죠. 이 여자가.
아, 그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그래서 직통으로 네가 찾는 메시아, 네가 찾는 그리스도가 바로 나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답변을 했습니다. 그 여자에게 그 남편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을 보시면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의 이제 남편이 되신다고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그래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나타나셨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이 시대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찾는 그러한 자들에게 우리의 남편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은 예수님에 관한 증거가 성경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남편인 예수님, 말씀의 남편인 하나님은 말씀을 찾는 자들에게 남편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여호와의 그날에 가서는 하나님을 남편으로 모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편을 찾는 자에게 장가를 오십니다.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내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어. 그래서 말씀의 남편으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백구십이 강 그리스도가 오실 줄 아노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